안녕하세요, 건빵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이 총을 분해해서 닦는 영상을 찍어볼 겁니다. 사실 이 사격용 권총은 싱글 액션 방식이라서 엄청 간단한 구조로 돼 있어요. 그럼 바로 닦으러 가보겠습니다. 이 총은 국내 25m 사격 선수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태리 pardini SP입니다. 대부분의 선수들이 가장 선호하는 이유는 국내에 흔한 총인 만큼 부품의 재고도 많아 총의 소모품들을 교체할 때나 수리할 때 아주 편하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이유로는 25m 총기들에 비해 손목 각도가 많이 누워있어 반동을 제어하기 엄청 쉽습니다. 지금 보여드릴 총 세척법은 군필자들이 아시는 흰 장갑으로 검사해도 조금도 흠이 없는 세척법이 아닌 선수 중심 사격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간단한 세척법입니다. 솔직히 선수들이 훈련 일찍 끝내고 총 닦는 것보다 그 시간에 훈련하는 게 차라리 더 효율적입니다. 총을 닦기 전에 총을 닦는 장비를 간단하게 먼저 설명드리자면 4mm 육각 드라이버, 총구 수시개, 총을 닦을 수건, 총을 닦을 때 쓸 기름, 그리고 이 칫솔까지. 총을 풀 때 꿀팁을 드리자면 이 융모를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돌려주면 한 방에 풀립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바로 노리쇠를 제거하면 해머가 깨질 수 있기 때문에 빼면서 격발을 하면서 빼줍니다. 짠! 그럼 이 상태에서는 격발을 해도 해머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 스타크 부분도 잘 풀어줍니다. 다다다다다다다. 역시 안 닦은 지 오래돼서 그런지 좀 더럽죠? 이렇게 내부를 보셔도 쌀가루가 많이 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총기름은 이렇게 두 종류가 있는데 이게 싼 거, 이게 비싼 겁니다. 사실 이 WD 같은 경우에는 녹 제거용 스프레이인데 총기름으로 쓰기에 상당히 괜찮은 제품이어서 선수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제일 먼저 이 총구 뒷부분에다가 총기름을 넣어줍니다. 그럼 이렇게 안에 기름 범벅이 되겠죠? 그 다음 이 총구 수시개를 열어보면 이렇게 솔이 두 개가 나옵니다. 철솔은 일단 총열 뒷부분을 조금만 닦는 용이고요. 이 칫솔 비슷한 재질의 솔은 총구 전체를 휘비는 용입니다. 그 다음은 총구 부분으로 올가미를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 올가미 끝부분에 이렇게 융을 끼워줍니다. 꼭 명심하셔야 될 것이 항상 총열에서 총구 방향으로 닦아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쭉 뽑으세요.
그렇게 되면 이 융에 더러운 것들이 다 묻어서 나오게 됩니다. 이제 총구 내부를 보시면 엄청 깨끗해졌죠? 이렇게 총의 강선이 다 보일 때까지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총구 외부 부분을 그냥 수건으로 대충 닦아주세요. 그리고 잘 닦이지 않는 이 노리쇠가 맞물리는 홈 부분을 칫솔로 잘 닦아줍니다. 그럼 이제 총구는 끝! 아, 힘들어. 자, 이게 노리쇠라는 부분인데요. 이 노리쇠라는 부분이 이 실탄이 탄창에서 딱 올라와서 여기에 맞물리게 됩니다. 자세히 보시면 여기 홈이 있죠? 이 홈에 정확하게 딱 맞물리게 돼요. 그리고 이게 총구까지 밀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밀어준 뒤에는 자세히 보시면 여기 뭐 두더지 하나가 올라오죠? 이게 공이에요. 여기를 해머로 때려주면 공이가 올라와서 이 탄을 찍는 겁니다. 그래서 탄두가 발사가 되는 거죠. 이 부분이 잘 안 닦여 있으면은 격발은 됐는데 탄이 안 나가는 현상이 자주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건 꿀팁인데 수건에 총기름을 뿌려주고 이 부분으로 노리쇠 위에 부분을 손가락을 넣고 돌려주면 한 방에 정리가 됩니다. 테두리 부분이 확 깨끗해진 게 보이시죠? 그 다음은 내부 손으로 잘 닦아주고요. 자, 그 다음 또 중요한 부분이죠. 여기 갈퀴 부분인데요. 탄이 발사가 되고 탄피가 배출될 때 이 갈퀴가 물어서 배출해줍니다. 한마디로 여기 갈퀴 부분을 잘 안 닦으면 탄피가 엄청 자주 걸리겠죠. 갈퀴를 닦는 법은 칫솔에 총기름을 뿌려주고 이렇게 털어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외형은 수건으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그 다음은 이 공이 부분과 완충기 부분을 닦아볼 건데요. 이 완충기 부분은 총을 쏠 때 반동을 제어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게 없으면 반동이 엄청 세져요. 이 부분은 그냥 이렇게 칫솔로 간단하게 문질러 주기만 하면 됩니다. 수건으로 마무리. 짠! 그 다음 닦아볼 부분, 이 총신 부분인데요. 가장 먼저 총신의 내부를 손가락으로 잘 닦아줍니다. 총신 부분은 사실 기름이 필요가 없어요. 기름을 문지르면 오히려 더 안 좋아요, 여기는. 그래서 마른 부분으로 이렇게 잘 닦아줍니다. 거기서부턴 칫솔을 사용해서 닦아줍니다.
그렇게 다 닦았으면 마무리로 수건. 깨끗하죠? 이제 그 다음 부분은 탄창이 들어갈 부분인데요. 솔직히 이 부분은 뭐 닦으나 마나 뭐 그냥 대충 한 번만 후벼주면 됩니다. 그냥 이건 솔직히 여긴 별로 중요한 부분이 아니라서 패스. 이제 그 다음 가늠자 부분이랑 이 뒷부분인데요. 여긴 해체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대충 이렇게 한 번씩만 털어주면 돼요. 그럼 총신은 끝! 총의 꽃이라고 불리는 이 스타크 부분의 스티커를 모두 제거해 줄 겁니다. 왜냐? 혹시 지저분하잖아요? 반짝반짝하고 깨끗하게 바뀌었죠? 하, 보기 좋다. 그 다음은 이 골치 아픈 두 녀석을 닦아볼 건데요. 이 스프링이랑 지지대는 노리쇠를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얘네들이 왜 골치 아픈 녀석이냐면요. 이 총 기름을 만져야 돼요. 진짜 너무 싫어. 스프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잡고 칫솔로 잘 비벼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지지대는 그냥 수건으로 닦으면 끝. 아, 힘들어. 자, 다 닦았어요. 이제 총을 조립해 보겠습니다. 깨끗한 노리쇠에 깨끗한 스프링을 넣고 깨끗한 지지대를 넣고 깨끗하게 잡고 깨끗한 총신에 끼워줍니다. 깨끗하게 눌러서 고정을 해주고요. 깨끗한 총구를 끼워줍니다. 그리고 깨끗한 육모를 돌려주죠. 그 다음 깨끗한 파지에 끼워줍니다. 한 번 더. 깨끗한 총 완성! 자, 이게 마지막 부품입니다. 탄창인데요. 바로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탄창을 먼저 닦을 때는요, 아래에 홈이 있는데 이 홈 부분을 눌러서 분리를 해줍니다. 이때 스프링 튀어나오는 거 조심해야 돼요, 이거. 그 다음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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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서 꼭 빼고 빼고.
그냥 엄청 간단해요. 대충 이렇게 그냥 닦으면 스프링 끝, 탄 받침대 끝, 뭔지 모르겠는 이름의 이거 끝. 탄창 받침대는 칫솔질을 한번 더 해줘야 돼요. 이제 끝. 그 다음 이 탄창, 요거는 손에 진짜 많이 묻어요. 요게 쭉 밀면, 오! 오, 이거 탄창 되게 관리 잘 돼 있네. 어쨌든 쭉 밀면 원래 더러운 때가 쫙쫙 나와야 되는데, 자, 이제 조립을 해볼게요. 실탄 받침대를 잡고 요 이름 모를 녀석을 끼우고 스프링을 넣고, 요거 초보자들 잘못하면 큰일 나요. 이게 사라지거든요. 제가 진짜 이거 엄청 날려먹었어요. 맨날 잊어버려가지고 혼나고. 자, 이렇게 해서 잘 잡고 끼워주시면 됩니다. 짜잔. 아, 소리 좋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사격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제가 찍어줬으면 하는 영상이 있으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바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다른 총실험이 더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